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아, 뭘 안 해. 나도 미칠 것 같아.
일 좀 해!
아, 진짜로. 하고 싶어요, 진짜.
휴가를 보내줄 수도 있는데 지금 시국이 시국이라
아, 나 그냥 집에 혼자 있는다고요. 혼자 있고 싶어요. 제가 뭐 어디 여행 가겠다는 게 아니고 집에서 혼자 쉬겠다는데. 아, 혼자 놀겠다고요. 혼자서 쉬겠다고요. 휴가 좀 보내주세요.
뭐 직원이 더 갑이야 사장보다.
아, 보내주세요.
아, 진짜 혼자.
보내주세요. 휴가 좀 보내주세요.
우리 전 PD가 혼자 그렇게 휴가를 가고 싶어 하는 거야.
그렇게 혼자만 휴가 보내달라는 전 PD 혼자만의 세계로 제가 특별하게 휴가 보내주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경민아, 혼자만의 세상으로 보내줄게.
경민아, 뭐해? 휴가 첫날인데?
집에서 그냥 게임하고 있는데.
아, 집에서 쉬고 있어?
아, 선배, 아이 설마 또 일 때문에 전화 온 거죠?
아, 뭔 소리 아니. 그냥 집에서 쉬고 있나 해서. 집에 잘 있어, 휴가 중이니까.
혼자서 되게 재밌게 놀고 있으니까 휴가 때 일 시키지 마세요.
알겠어, 그냥 전화해봤어. 아, 쉬어? 아.
오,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야, 이 새끼 한가롭게 어몽어스 하고 있어?
아니, 잠깐. 아니, 왜요? 왜 그래요, 갑자기? 선배, 제발. 아, 그때처럼 하면 안 돼, 선배. 진짜로, 제발. 휴가 줬잖아요. 아니, 선배.
저항하지 말고 따라와. 야, impostor 투표 왜 안 해, 너?
내가 임포스터야.
야, 가자, 너 일단. 야, 다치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따라와. 내 휴가 혼자 재밌게 보내게 해줄게.
어?
일단 따라와.
아니, 조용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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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논산 때 그게 생각이 나거든요, 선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사랑하는 동생 첫 휴가인데 그렇게 혼자 있고 싶다는데 혼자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어디가 보내?
아까부터 계속 물소리가 났거든요? 계곡인가?
아, 계곡.
아, 아니야.
계곡에는 사람이 너무 많잖아. 우리 경민이 또 혼자 있고 싶다 그랬으니까 가봐, 가봐, 어디 찍어봐.
아니, 진짜 우리 집 가지 진짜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왜 이렇게 뭐 흔들리는 것 같은데?
왜?
계속 뭐 이상한 큰 소리 나는데?
야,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뭔데?
아, 이거, 야.
아니, 일단 오지 마. 추워.
가만 있어.
제대로 할 거야, 제대로.
잠깐만요.
나오면 발로 찬다.
아니, 뭐야, 갑자기?
경민아, 혼자 여행 잘해. 혼자 여행하니까 좋아.
아니, 뭐 이게 뭐가 혼자야, 다 있구만.
아, 그럼 혼자 있게 해줘야지.
아, 그래? 아, 이게 완벽히 혼자가 아니구나. 와, 잠깐만. 우리를 풀어버리셨어.
그럼 혼자 있게 해줄게, 경민아. 야, 버려. 쟤 진짜 혼자야.
야, 경민아, 이따 구청에서 방역하러 온다 하거든?
우리 집으로?
어. 나 근데 컴퓨터로 뭐 확인해야 될 거 있어가지고 이따가 오면 네가 문 좀 열어주라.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돌아다니면 사람들 놀라니까 여기 손가락 있는데 이렇게 어몽어스 아니야? 나의 몬스터 아님.
구청에서 방역 왔습니다.
방역을 또 어떻게 해야?
나가면 사람들 놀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벗어. 태태형 너가 잡고 있어.
너 혼자 휴가 보내는 거 좋아하잖아. 형들이 혼자 있는 대로 보내줄게. 가자.
집에 혼자 있었는데,
따라와. 일어나, 일어나.
아, 제발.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대로, 그대로. 오, 진짜 도망갈라 했어.
진짜 짜증나.
야, 가만히 있어. 이 새끼 뭐 얼굴 가릴 거 없냐?
아, 진짜 짜증나.
리얼 어몽어스인데? 경민아, 어디 가는지 기대해.
아, 내 휴가!
야, 요즘에 해가 빨리 저무네.
어디로 가는지라도 알려줄 수 있잖아요. 이게 무슨 휴가야?
이야, 드디어 도착했다. 드디어 도착했어. 야, 야.
오, 아니, 잠깐, 어디?
야, 뭔가 자연의 냄새가 나지 않아?
오, 아니, 아, 오, 아, 집 가고 싶어요, 진짜로.
늑대 소리 아니야? 아우, 이런 늑대 소리. 펜션이야, 펜션. 아니, 나 무서워.
경민아, 여기서 혼자 재밌게 휴가 보내.
빨리 도망가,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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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야, 저 새끼 온다. 야, 저 새끼 온다. 야, 저 새끼 온다. 저 새끼 넘어졌어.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어. 빨리 도망가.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오늘도 확실하게 버리고 오자고.
어? 잘못 눌렀다. 비번 바꾼 것 같아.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이 뺏을 수도 있어.
이 새끼 비밀번호 족같네. 우리 앞에 맨날 쳐들어오니까.
안에 없나? 삐빅 소리가 나는데 왜 안 나오지? 재호한테 전화해볼게.
전화해봐.
기다려봐. 전화 안 받아. 어? 어떡하지? 자, 기다려.
창은 열려있는 거야 지금.
방충망만 열려있긴 한데.
야, 기다려봐.
잠시만, 잠시만, 어디가, 어디가?
기다려봐. 아니, 어디가야? 어디가?
사다리 타고 여기로 들어간다고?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진짜 이걸 올라간다고? 와, 올라왔어, 올라왔어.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와, 대박.
빨리 가서 정문 열어.
어디지?
자고 있어.
자고 있다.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걸고 있어.
경민 어린이 휴가 가야죠, 휴가.
일어나.
경민 어린이 너무 무거워.
경민아, 반가워?
하트 파악 좀 돼?
아, 퇴사하겠습니다.
아니 빨리 빨리 따라와.
아니 휴가를 그렇게 달래며?
아 진짜 너 어디 가는 거예요? 진짜 퇴사하고 싶어. 아 이런 회사가 어딨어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이게 몇 번째야. 아 저 너무하잖아요.
창문을 닫고 자야지. 이거 창문 열고 자.
아 미치겠네 진짜.
야, 가만히 이거 혼자 편안하게 보내줄게. 기대해.
아니 어디에요?
아니 공기가 되게 좋아 여기가.
뭐야 이게 자다가
아, 일로 와, 일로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상한 거 하지 마 진짜로.
야, 물어, 물어.
너 이거 일단 안전장비 차야 돼.
아니 뭐 안전장비를 차. 아니 모기를 안전장비를 차야 돼 이게.
야, 발 줘, 발 줘.
저 되살려. 저 되살려.
발 올려, 발 올려, 발 올려.
아니 협조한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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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달나라 좋아해, 달나라? 달나라 여행 한번 가자. 아니, 올려주세요.
안대 벗겨줘야지. <laughs> 올려주세요, 사장님.
우리 경민이 혼자 있는 거 좋다며. 아니, 혼자 달나라 여행 시켜줬는데 어때? 자, 이제 다 퇴근하시죠.
아, 이제 다들 갑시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는 아니요. 아 같이 있고 싶어요. 나만 고양이 나는 나만 고양이. 아니 누구야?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이들이 사람 새끼야! 이게 몇 번째야!
휴가 가게.
죽일 거야 진짜! 이들이 사람 새끼야! 야, 새끼들아!
저 영민아,
휴가 보내고 싶다며.
내일부터 일 나갈게!
아니 휴가 하루 더 남았네.
그냥 일 나갈게! 아 이게 무슨 휴가냐고!
아니
아 내 휴가 다 망했어!
혼자 편하게 있었다며. 혼자 있는 곳을 보내줄게.
좀만 기다려, 좀만.
아니 너무 냄새가 삐리내가
아니 혼자 있고 싶다며. 야, 가자 영민아, 혼자 있게 해줄게.
아니 어디야?
계단이야, 계단.
아니 어디 아니 바닥이 흔들려.
아, 타세요, 타세요. 자, 아니 출발해주세요 이제.
아 불안해. 뭐가 이렇게 출렁거려?
후룸라이드, 후룸라이드?
아이 뭘 후룸라이드야.
우리가 그런 양아치가 아니야. 아니, 둘이서.
떠나요. 아, 나 진짜 무서워. 아니, 야, 이러고 싶어.
아니야, 휴가 즐겨. 그동안 너무 열심히 일만 했어.
아, 왔다 왔다.
어디가?
버려 이제. 아니 그렇게 혼자 있고 싶다며. 혼자 재밌게 놀아.
출발해주세요.
네, 출발할게요.
와.
아저씨가 좋은 저녁
무인도야 무인도.
야, 고양이 소리.
아니 내가 그거 봤는데.
네? 아, 방금 누가 미야옹 하지 않았어?
나 못 들었는데?
오고 나는 것 같은데?
와, 이 새끼. 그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 오바야. 이 새끼야, 여기다 왜 넣어? 어?
얘
이들이 사람, 이들이
영민아, 혼자 여행 재밌게 가.
안녕하세요. 이들이 사람 새끼야.
뒤로 타셔야 될 것 같아요.
니네랑 무조건 죽일 거야. 뭐 은혜랑 원수 10배? 나는 1000배로 갚을
내가 휴가 보내줄게.
이들이 사람 새끼야. 미쳤어. 나가면 내가 죽일 거야.
아우, 아우 무거워 개새끼.
아, 무거워. 아, 잠깐만 열어봐.
뭐 먹은 거야?
아, 살려줘.
아우.
하나, 둘, 하나, 둘.
아, 우리 경민이가 혼자 휴가 보내고 싶다 그래서 내가 엄청난 걸 또 준비했는데.
하면
와, <laughs> 미쳤어. 이거 언제 준비한 거야? 와.
아우.
혼자 있게 해줄게 우리가.
마지막 휴가는 또 화끈하게 보내줘야지. 빨리 잡아서 다쳐 다쳐 다쳐.
가만히 있어, 다쳐.
경민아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이게 뭐야? 야, 이
마고 발로 발로.
이 조회수의 새끼들.
자, 잠궈 잠궈. 야, 잠가 잠가.
아니 왜 이렇게 단단한데?
영민아, 혼자 휴가 보내고 싶다며. 완전히 너만의 공간 아니야 여기?
이 새끼들.
아니.
휴가를 5일을 주고 5일 다 망쳐놨어. 나가면 나 무조건 죽일 거야.
아, 근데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혼자 여기서 못 나와.
영원히 여기 있어.
경민아, 너 근데 마스크 어디 갔어? 마스크.
그 와중에 마스크가 생기라고.
혼자 있으려면 마스크가 있어야 되거든.
아, 마스크 필요해.
경민아, 우리는 이제 갈게.
와.
빠이야. 혼자 휴가 잘 보내.
열심히 할게요.
영민아 잘 있어.
가자 가자. 잘 있어.
<laughs>